엘리가 한때, 잘 기억하십시오. 엘리 제사장이 한때 기도하는 한나에게 기도의 응답과 하나님의 뜻을 전해줄 만큼 한때 밝은 눈과 밝은 귀를 갖고 있던 사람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이렇게 영적인 시력을 갑자기 상실하게 되었을까요? 마음과 눈이라는 것은요, 마음과 이 영이라는 것은 눈이 있어요, 사실. 그 눈으로 무엇인가를 집중해서 바라볼 때 그걸 뭐라 하냐면 사랑한다고 그래요. 엘리가 한나에게 기도의 응답과 말씀을 전해줄 때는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었던 거예요. 그 마음의 눈이 하나님, 그 마음의 초점이 하나님을 향해 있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또 자식들에게 홉니와 비느하스에게 제사장을 물려주면서 제사장으로서 그에 주어진 어떤 현실의 다복함 이런 걸 누리고 그의 마음의 초점이 현재의 안정된 삶, 번성한 삶, 풍요한 삶에 맞춰지기 시작하면서 그의 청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의 시력과 청력이, 영적인 시력과 청력이 급속하게 쇠퇴하게 된 거거든요. 자, 우리가 이제 사진을 찍을 때도 초점을 어디에 맞추고 찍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것을 찍어도 그 사진이 완전히 다르게 나옵니다. 초점이 맞춰진 곳은 선명하게 나오지만 나머지 부분은 다 흐리게 나오잖아요. 우리 마음도 두 개의 초점을 갖고 살 수 없게 돼 있어요. 이것을 사랑하면 저것을 사랑하지 않게 돼 있거든요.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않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향하게, 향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과 이상이 희미하게 보이기 시작하다가 결국은 사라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을 알 수 없는 관계가 돼요. 하나님과 마음이 분리되게 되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내 본성대로 살게 되고 세상을 사랑하며 이 세상의 풍속대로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이 멸망의 자식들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이게 언약 관계를 맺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마지막 종말까지 끝까지 살아가려면 우리 마음과 영의 초점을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의 시인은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내 눈이, 여기서 마음의 눈이에요. 영의 눈이 말, 영의 눈을 말하는 거예요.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그랬어요.